천인지귀족풍수 109번째입니다. 어느 국풍이 점지한 자리인데요. 무기입니다. 경주시 진현동 산 44번지입니다. 이 길이 토함산 올라가는 길입니다. 이쪽에서 이렇게 내려가면 됩니다. 예, 묘지가 상하로 두 개가 있는데요. 아마 위에는 어른이고 밑에는 아들인 것 같습니다. 둘 다 무기입니다. 예, 이 묘는 뒤편에 있는 묘입니다. 아주 정성들여 잘 다듬어 놨습니다. 이 국풍이 점지했다고 소문이 난 울산 온양읍 1개, 양산시 동면 1개, 춘천 공호묘원 3기, 서울 현충원 2기, 이곳에 2기 등 총 9개를 보았는데 모두 무기입니다. 나는 이분의 학설을 비평하지는 않습니다. 다만 나의 지기풍수로 본 감평일 뿐입니다. 이 국풍은 서울 현충원에는 명당이 회령고조 2개뿐이다 라고 말한 동영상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동영상에 한 개는 180도 회령고조가 맞는데 다른 하나는 90도밖에 안 된다. 그 90도도 회령고조나 라고 질문을 했는데 아직 답변이 없습니다.